안녕하세요, 찰스입니다. 여러분은 비교급, 최상급 만든 규칙을 잘 아시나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음절을 구분하지 못해서 실수를 많이 하는데요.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음절을 확실히 구분하고 비교급, 최상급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비교급, 최상급의 규칙 변화, 불규칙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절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음절이 뭐냐면 우리나라 개념하고 좀 달라요. 우리나라는 음절 하면 이음절이죠. 찰쌤 하면 삼음절이죠. 최상급 삼음절이에요. 이게 되게 쉬운데 우리나라 말은 영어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한꺼번에 발음되는 모음을 한 덩어리로 해서 그 개수를 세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거 start 이렇게 쓰면 우리나라 말은 스, 타, 트 이렇게 쓰니까 삼음절인 것 같죠. 이게 의외로 일음절이에요. 왜냐하면 모음이 중간에 이것밖에 없어요. R, A R 소리, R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일음절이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 beautiful 이런 단어는 어떻게 돼요? 어, 중에 아까 다시 말씀드리면 어, 영어는 모음이 두 개가 모여서 한 소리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걸 하나로 봐야 돼요. 그래서 beautiful에서 B가 한 음절이고 여기까지 B가 한 음절이고 U가 한 음절이고 T가 한 음절이고 ful이 한 음절이에요. Beautiful, B U T full, beautiful. 그래서 일, 이, 삼, 사 음절이에요. Beautiful은. 음절을 알아야지 비교급 최상급에서 이알을 붙일지 이에스티를 붙일지 알게 되죠. 그래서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예를 들면 이런 거 similar, 뭐, 모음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죠. 삼음절이에요. 이건 쉽죠. C, mil, 일음절, 이음절, R 삼음절이에요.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heavy는 어떻게 돼요? 해에 하나 있고 V 또 하나 있어요. 이음절이에요. 네, 이음절인데 Y로 끝난 거죠. 이 Y로 끝난 게 이제 중요하게 되는데 어, 왜 이게 중요하냐면 원급, 비교급, 최상급 만드는 것에 일음절인 경우는 그냥 무조건 이알과 이에스티를 붙여요. 근데 이음절인 경우도 있죠. 일음절, 일음절인 경우가 이음절인데 끝에 Y로 끝난 거, Y까지 포함해서 이음절이에요. Y까지 포함해서 이음절인 경우에는 네, 아이알, 아이에스티로 바꾸죠. 그래서 dark 같은 거, 원급은 dark고 darker, er 붙이고 darkest, 이렇게 붙여요. Y로 끝난 건 뭐 있어요? Pretty 같은 거. 그럼 prettier, prettiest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쉬운 거. 아, 그리고 쉬운 것 중에 헷갈리시는 게 big 같은 게 있는데 모음, 자음 하나 하나로 끝나면 어떻게 돼요? 하나 더 붙이죠. 이게 예전에 어, 규칙, 동사의 규칙 변화 과거형 만들 때도 이랬어요. 그래서 big, bigger G 하나 더 붙이고 er 붙이고 biggest G 하나 더 붙이고 est 붙여요. 그 다음에 easy, easy도 E 하나하고 Z 하나요. 일음절, 이음절이에요. 근데 이음절인데 뭐가 됐어요? Y로 끝났어요. 어떻게 해요? I R, I E S를 붙여요. Easy, easier, easiest 이렇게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지 않다면 이런 경우 아니고 이음절 이상인데 Y로 끝나지 않는다. 그럼 다 이음절 이상이에요. 이음절 이상인 경우는 뭐가 있어요? 그냥 foolish 같은 거. 네. Fool 하나고 ish 이음절이에요. 그런데 Y로 안 끝나서 그냥 more와 most를 붙여요. More foolish, most foolish. 그 다음에 네. tired 같은 경우는 네, 사실 이음절인데 이게 분사인 경우예요. Tired 같은 경우 이음절이 tire 이거 하나만 있어요. 뒤에 ed, e는 소리가 안 나죠. Tired 일음절 같아 보이는데 이게 분사인 경우 과거 분사 ed로 끝난 거 그런 건 다 어떻게 해요? 그냥 more, most를 붙여요. More tired, most tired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 boring도 마찬가지예요. Boring도 ing 붙여서 분사가 된 경우에요. Bore에서 그쵸? 그럼 more boring, most boring. 뭐 interesting 다 마찬가지죠. 근데 긴 거 이거보다 더 길어지면 무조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more, most를 붙이면 된다는 얘기예요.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원급은 그냥 원급이고 비교급은 이음절인 경우 er 붙이고 이음절 y인 경우 그 다음에 그 이상 되면 more 붙이고 최상급은 est 붙이고 그 이상 되면 most를 붙인다 그랬죠. 네.
요거 중요하니까 네, 잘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이제 불규칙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불규칙 변화가 많진 않아요. 근데 작정하고 외우지 않으면 외우기 힘들죠. 예를 들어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 있으면 어, good과 well은 good은 좋은이고 well은 잘이죠. 네? 형용사 부사예요. 형용사 부사이기 때문에 이게 똑같아요. 근데 good, better, best, well, better, best 똑같은 얘기죠. 외울 때 이렇게 외우는 게 좋아요. Good, better, best, well, better, best 이렇게 반복해서 읽어야지 이게 헷갈리지 않고 나중에 기억이 많이 나죠. 그 다음에 이제 bad도 worse, worst인데 badly 심하게도 마찬가지고 ill 아픈도 마찬가지예요. 다 어떻게 돼요? worse 비교급 worse고 최상급이 worst예요. 그 다음에 many나 much도 마찬가지인데 many나 much나 비교급과 최상급이 똑같죠. much more, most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little 약간 있는 거죠. little, less 덜 있는 거예요. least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 불규칙 변화형 다 아셔야지 시험 문제 안 속아 넘어가요. gooder 이렇게 써있는데 맞다고 동그라미 치시면 안 돼요. 네. gooder, better 이런 말 없다는 얘기예요. 네. good, better, best, bad, worse, worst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old 같은 거. old 같은 건 두 가지예요. old는 최상급이 older, oldest 이렇게 일반적인 게 있고 elder가 있어요. eldest. 이게 두 가지의 뜻이 좀 다른데 older는 더 늙었다는 뜻이에요. elder는 연장자, 연상이라는 뜻이에요. 더 연상인, 가장 연상인 이렇게 돼요. old, oldest, 늙은, 오래된, 가장 더 오래된, 뭐 가장 오래된. 그래서 흔히 어르신들한테 elder 쓰면 괜찮은데 older 쓰면 실례예요. 네. 늙었다, 나이가 오래됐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안 쓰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와야 될 게 이제 late가 있는데요. late는 late도 두 가지예요. later, latest. 이거는 늦게고, later는 늦게고, latest는 가장 늦게고, later는 later는 뭐예요? later 나중에란 얘기고, last는 마지막으로는 뜻이에요. 이것도 두 가지예요. 그냥 far도 마찬가지인데 far도 farther는 더 멀다는 얘기예요. farthest는 가장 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further가 있어요. 유알로 시작한 거. F U R T H E R. further, farthest가 있는데 이거는 정도가 더 심하다. 네, 심화됐다 이럴 때 써요. Further study 이런 말 어디서 책에 못 보셨어요? 예전에 많이 썼는데 심화학습할 때 쓴 말이 이거예요. Further. 네, 그래서 이렇게 불규칙 변화형 꼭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Good, better, best, well, better, best, bad, worse, worst, badly, worse, worst, ill, worse, worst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네, 집에 가서 집에서 꼭 빈 종이에 놓고 써보시고 반복해서 써서 다 외울 때까지 해보세요. 요 음절에 관한 내용, 음절에 관한 내용도 집에서 반복하면서 한번 써보고 몇 음절인지 직접 따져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비교급 최상급, 네, 비교급 최상급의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은 비교급 최상급을 이용한 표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표현들은 시험에 자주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참 중요하죠. 꼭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